이 영상 보셔도 아시겠지만 소리 나면 나는 부분, 안 좋으면 안 좋은 부분 그대로 다 전달을 해드리고 있어요. 그래야 선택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꼭 모든 차를 좋다라고 보내는 게 아니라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전달해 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서울 강남 중고차 매매단지 강남 중고차 매매 스포츠카고요.
딜러 딜러 와.
고가의 스포츠카고 소녀시대가 타기에는 뭐 충분히 탈만 하지 않나. 안녕하세요. 카클릭 김팀장입니다. 반갑습니다. 어, 지금 우리 도이치 오토월드 지하 삼 층에 있는 차를 보러 가고 있어요. 고객님이 저희 사이트에서 골라보신 차량인데 벤츠 C클래스 씨 이이공 디 이천십팔 년식을 골랐어요. 어, 이 차를 제가 직접 보고 괜찮다 그러면 보내달라고 하셔서 이런 차는 제가 잘 보내드려요. 왜냐면 아직 제조사 에이에스가 남아있기 때문에 크게 뭐 외관이나 사용감 뭐 이런 부분이 크게 문제가 없으면 괜찮을 것 같아서, 뭐 에이에스가 남아있으니까 이제 뭐 서로 성능에 대한 상태는 뭐 크게 걱정하실 게 없어서 이런 차량을 보내드립니다. 그래서 일단 차 키 받아서, 아이고, 차 키 받아서 차량을 한번 보려고 해요. 이 차 사고 이력 조회 해드렸고, 뭐 주인이 몇 번 바뀌었는지, 뭐 당연히 십팔 년식이니까 일 인 신조차가 맞고요. 간단한 백 얼마짜리 보험 이력이 있더라고요. 그 부분이랑 성능 점검표랑 다 확인해서 보내드렸습니다. 지금 가서 차 상태 보면서 동영상 찍어서 보내드릴 거예요. 그 과정을 한번 찍어볼게요. 아, 그리고 지금 보시는 차량은 벤츠 씨 이이공 디 아방가르드 모델이고요. 흰색에 이만 킬로미터, 그리고 금액은 삼천만 원 후반대예요. 삼천만 원 후반대에 십팔 년식 흰 색깔 모델을 고르셨어요. 이 차량 한번 살펴보면서 영상을 찍어볼게요. 이 차량입니다. 어, 되게 깨끗하네. 어디 뭐 흠 같은 거 있나 한번 봐봐봐.
복원을 다 한 거 같은데?
휠 복원한 것 같아? 휠 깨끗하고 타이어는 앞 타이어는 한 오십 퍼센트,
휠 복원은 내 짝 다 한 거 같아.
뒷 타이어도 한 오십 퍼센트 되겠다? 겉에 어디 긁힌 데 있나 한번 봐봐. 트렁크 한번.
브이쿨. 펀딩 되게 좋은 건데?
센, 썬팅 좋은 거야? 선루프. 시트는 깨끗하지?
완전 깨끗하지.
어. 엘선 시트, 메모리 시트. 어우, 뒷좌석 깨끗해?
아예 깨, 아예 안 얹었는데.
앞에도 뭐 블랙박스 다 엄청 깨끗하네. 키가 하나인 게 하자야. 썬팅 앞에도 잘 돼 있냐?
응. 비싼 거.
비싼 거야?
열차선 되고.
괜찮은 것 같아요, 컨디션도. 아, 만 구천칠백 킬로미터. 엔진 소리도 들어보세요. 엔진 소리가 아주 작진 않다.
실내는 좀 더 크게 느껴지는 것도 있고.
저 차로 하실 것 같긴 한데 동영상 지금 찍은 거 다 보내드리고 말씀 나눠봐야 될 것 같아요. 원래는 저희 쪽 통해서 아반떼 새 차를 계약을 하셨다가 출고가 지금 두 달, 세 달씩 걸린다고 하니까 아반떼 요새 현대기아차, 현대차가 엄청 밀려 있어요. 그래서 아반떼 새 차 계약을 취소하시고 아반떼 새 차 살 바에 이걸 사겠다 하셔가지고 이걸로 고르게 됐습니다.
파킹해서 지금 파킹이고 드라이브를 놓으면.
어. 아, 이렇게 보험 이력 조회 내역이랑 성능 점검 기록부랑 다 그대로 보내드렸어요. 어, 아까 그 밖에서 소리 나는 부분까지 그대로 다 보내드렸는데 이 부분은 벤츠 에이에스가 삼 년 십만이라고 해서 어, 무상으로 패드, 브레이크 패드 쪽이래요. 그래서 그 부분은 벤츠에서 싹 점검 받으시면서 수리하실 수 있게 안내를 해드렸습니다. 그리고 총 견적서, 차량 금액이랑 이전비, 수수료까지 다 안내해드렸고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오케이 하시면 차는 보내드리면 될 것 같아요. 여기까지는 고객님한테 그대로 보내드렸고 이제 앞으로 팔지 안 팔지 진행이 어떻게 될지는 어, 상황 봐서 또 찍어보도록 할게요. 어젯밤에 본 이 차량 오늘 할부 조회해서 할부랑 보험이랑 가입 도와드렸고요. 차량 출고하려고 합니다. 이거 지금 탁송기사분 오시면 어, 차량 바로 보내드리려고 해요. 좋은 차 잘 사신 것 같고 잘 타시기 바랍니다. 탁송기사분 오시기 전에 시간이 좀 남아서 차가 너무 예뻐가지고 한번 찍어볼게요. 이천십팔 년식 C클래스입니다. 진짜 이쁘다. 이렇게 멀리에서도 저를 믿고 찾아주시는 고객님들 늘 감사하게 생각드리고요. 어, 이렇게 연식 짧은 에이에스 남은 차들은 저희도 안심하고 탁송을 보내드릴 수 있어요. 그래도 또 제가 보는 눈이랑 고객님 눈이 다를 수 있다는 점 꼭 명심하시고요. 그게 이해가 된다고 하시면 언제든지 보내드릴 수 있습니다. 뭐 이 영상 보셔도 아시겠지만 소리 나면 나는 부분, 안 좋으면 안 좋은 부분 그대로 다 전달을 해드리고 있어요. 그래야 선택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꼭 모든 차를 좋다라고 보내는 게 아니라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전달해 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 예.